야, 들어갔으면 이거 영상에 남을 뻔했는데.
아, 그랬나?
유튜브로.
스윙 괜찮았나?
어, 봐봐, 스윙 좀 달라진다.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된다.
아.
깃발로 한번 날려볼게. 얘가 뭐, 뭐.
둘 다 지금 그린에는 못 올라간 거네, 그죠?
아니요, 아니요. 종아 형 올라왔습니다.
정 올라왔어?
예.
아, 올라갔네. 종이 엄청 가깝네.
예. 오 미터 이네.
야, 버디 찬스다, 이건.
아, 이거 바람 안 붙어. 이거 좋다, 이거. 어, 바람이 없다.
오우, 오우. On, on, on.
우와.
가보면은.